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제가 전번에도 이제 요만한 고무다라에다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제가 이제 큰 화분을 이렇게 이제 구멍을 뚫어서 요 화분에다 이제 흙을 채워가면서 이 상추 뭐 59구, 72구, 뭐 128구 이렇게 이제 뽑아가지고 요 사이다 넣으면서 흙을 채워서 이렇게 이제 공간 같은 데다 이렇게 세워놓고 물만 주면은 이 상추가 잘 크게 됩니다. 그래서 물론 요 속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화분은 그냥 흙만 넣고 상추를 심는 것보다 요 속에다가 뭐 한 30mm 파이프를 한 서너 개 박아서 구멍에다 물을 부어주면 이 속까지 물이 더 잘 들어가니까 이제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흙 섞을 때는 물론 상추는 이제 다른 작물에 비해서 거름은 많이 안 먹는다고 하더라도 제가 저기 여기다 이제 흙을 다 섞어서 이제 여기다 담아놨는데, 이제 석회도 조금 들어가야 되고 퇴비도 조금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복합비료도 있으면 한 주먹 넣으면 더 좋고, 이제 거기다 더 잘 되게 하려면 붕사도 조금 넣고, 이제 마그네슘 같은 거 이파리 두껍고 황화현상 안 되게 그런 것도 넣으면 한 대까지 섞어서 이렇게 미리 해놨다가 이렇게 이제 이런 뭐 그 플라스틱 그릇이나 아니면 스티로폼 상자나 아니면 화분에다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뭐를 이제 사다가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3월 달에 이제 많이 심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봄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3월 달에 심어서 한 5월 달까지 뜯어먹고, 여름에 더울 때는 물론 이제 조금 차광망을 쐬우면 되지만 그때만 잠깐 피했다가 또 이제 8월 이제 한 초순경서부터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그때 또 상추를 심어서 이제 또 가을까지, 늦가을까지 뜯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요거 이제 화분을 여기다 흙 섞었던 걸 여기다 담아가면서 이제 상추를 여기다 이렇게 이제 이게 넣어놨는데, 요게 이제 한 2, 3일만 되면 이렇게 딱 돌아서 요 벽에 딱 붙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 공간에 여기 요거만 가지고도 상추가 20포기가 넘게 들어가고, 요 위에는 이제 무슨 뭐 청양고추를 심던지 아사기 고추를 심던지 뭐 한 여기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세 포기 정도 심으실 수 있고, 저는 그냥 여기다 그냥 케일을 겨울에 케일 좀 길러 놓은 걸 갖다가 여기다 그냥 총총 심어놨습니다. 그래서 이파리 좀 떼 먹으려고 이제 심어놨는데, 이제 봄 같은 경우는 상추를 이렇게 뺑 둘러 심고 위에다가 청양고추나 아사기 고추나 뭐 여러 가지를 몇 개 심어서 요 세 포기 정도 심어서 이렇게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다 하나를 딱 심으면 한 폭밖에 못 심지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삼각형으로 세 개를 심게 되면은 요 가시 다 심었기 때문에 이만큼까지 이제 고추나무가 크면서 크니까 이만큼 차지하면서 요 화분 하나에 세 포기를 심을 수가 있습니다. 한 포기만 떨렁 심는 것보다 세 포기가 훨씬 수량을 많이 따서 드시니까 이제 그런 것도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플라스틱 그릇인데, 제가 어디 지나가다 보니까 이 이 플라스틱 그릇을 몇 수십 개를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워 온 건데, 요 밑에 이제 구멍이 몇 개 뚫렸으니까 요 구멍에 신문지를 안 깔으면 흙이 새니까 신문지를 한 두 겹 이제 깔고서 여러 가지 섞은 흙을 갖다가 이제 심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심으실 때 가운데다가 몇 개 딸랑 이렇게 심어 놓으면 몇 개 못 심으니까 우선 요 가생이로다가 먼저 이렇게 하고서 요 가시다가 심어 놓게 되면, 이런 거 심을 때도 항상 흙 위보다 이게 높이 올라가 있어야지, 이 밑에 여기 떡잎 밑으로다가 흙이 푹 이렇게 묻히게 되면 이렇게 묻히게 되면 여기가 썩으니까 이런 것도 꼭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런 거 심으실 때는 항상 배추도 마찬가지지만 위에서 간드렁간드렁 해야 이게 요 이파리가 썩지 않고 또 통기성도 좋아가지고 잘 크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가시다가 이렇게 적당한 간격으로다가 이렇게 심어서 좀 위에다 이렇게 얹힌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심으시면 이제 물을 줘도 이 상추 포기가 이제 습해를 덜 받으면서 굉장히 잘 크게 됩니다. 그래서 가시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봐서 여기만 해도 지금 몇 포기냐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포기 정도는 여기다 아홉 포기 심어도 되겠다. 여덟 개, 여덟 개, 아홉 포기 정도를 여기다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요게 가시로 이만큼 나오면서 크니까 이렇게 화분 하나라도 이제 이 상추를 이제 많이 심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운데다 몇 개 심어 놓으면 한 대포기밖에 못 심으니까 이렇게 가생이로 항상 이런 화분이든지 이런 그릇이든지 뭐 스티로폼 상자라도 심으실 때는 꼭 그렇게 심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고 이 스티로폼 상자든 이런 그릇에 심을 때 흙이 적어가지고 이 안에 쑥 들어가게 심으면은 요 가생에다 심을 수도 없거니와 쑥 들어가게 심으면 이 수분도 더 많이 빨아먹게 되고 통기성이 안 돼가지고 썩으니까 항상 그릇은 물 줬을 때 물만 흐르지 않은 정도로 흙이 있어야지 이걸 갖다가 쑥 들어가게 심어 놓으면은 좋지 않으니까 항상 흙은 최대한도로 많이 채우기 바랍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금방 심은 거니까 흙이 요거랑 비슷하지만 요게 이제 하루 이틀 지나면은 물을 한번 주게 되면 이만큼 좀 내려오면 좀 들어가니까 그런 것도 참고로 하시고요. 그다음에 요건 이제 하나 이렇게 심어 놨는데 요렇게만 심으면 가운데가 너무 허전하니까 요 가운데에다 한 세 포기 정도를 이렇게 심으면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만 딱 심어 놓으면 이게 12포기 정도를 이렇게 심었으니까 12포기를 잘 뜯어서 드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요건 내무진 거니까 요것도 이제 이렇게 쳐왔지만 요게 이제 물을 한두 번 주면 이거 이만큼 들어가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것도 가시다가 이렇게 먼저 이렇게 쑥 들어가게 심으시지 말고 이런 식으로 네 포기 심어도 원래는 세 포기 심으면 더 드물은데 네 포기 심어도 뜯어먹는 거니까 뭐 너무 큰 거 아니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하나만 심고 요 가시다 하나 이렇게 심으면 이렇게 드물게 심으실수록 이제 포기는 더 빨리 크고 이제 상추 이파리는 더 큰데, 또 상추는 너무 커도 또 쌈 싸서 드시고 그럴 때 별로 안 좋으니까 그냥 적당한 간격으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12포기 딱 심어놨네요. 이렇게 이제 물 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상추는 이제 두 그릇이나 심었으니까 상추는 이제 그만 심고, 이 케일이 건강에도 굉장히 좋고 그러니까 이 케일을 좀 이렇게 심으시면 좋은데, 이 케일은 이제 봄에 일찍 심을 때는 나비가 오지를 않아 가지고 이제 요 상추가 이 케일이 오래 뜯어 먹을 수가 있는데, 케일은 이제 봄에 한 4월 달이나 5월 달에 심으면은 나비가 앉으면 청벌레가 생겨 가지고 이제 벌레를 먹으니까, 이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케일 같은 거는 이제 망사를 씌우던지 아니면 일찍 심으던지 아니면 하우스 같은데 이제 그런 데가 가능한데, 이 케일은 워낙 맛있어 가지고 벌레가 엄청 좋아하니까 케일은 이제 봄에도 물론 심지만 가을에 이제 마늘 심기 전 한 10월 달 초에나 9월 말에 심으면 그때는 좀 벌레가 이제 활동을 덜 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가을에 이 케일을 잘 뜯어서 드실 수가 있고, 또 이제 그 겨울에 이 케일은 좀 크다가 이파리 뜯어 먹다가 겨울을 나게 되면 그렇게 겨울에 죽지 않고 이제 살아가지고 또 봄에 이제 벌레가 안 생길 때 이제 3월 달부터 또 4월 달, 5월 달까지도 또 케일을 뜯어서 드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에 제가 이제 케일을 계속 심으면서 겨울에 죽지 않고 그랬는데, 올해는 제가 작년에 케일을 72구 한 판을 마늘 심을 때 한 판을 심어놨는데 가을에 한 3번 정도 잘 뜯어먹고 이제 겨울을 나서 잘 살을 줄 알았더니, 제가 어제 한번 가봤더니 올해는 영하 뭐 한 20도가 훨씬 넘게 날씨가 추워가지고 영하 겨울에가 20도 넘을 때는 케일이 좀 죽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제 가보니까 좀 많이 죽었더라고요. 그동안에는 날씨가 천안지방이 많이 떨어져도 영하 한 15도, 16도 밖에 안 떨어졌는데 올해는 영하 20도까지 넘게 떨어지니까 케일도 20도까지 넘을 때는 좀 견디기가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케일도 가능하면 이제 봄에도 심지만 가을에도 심어서 양지바른 쪽에다 잘 심어놓고, 물론 턴내를 했다가 베끼면 더 좋은데 제가 턴내를 안 죽기 때문에 안 했더니 올해는 좀 많이 죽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그 죽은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거기서 또 몇 개 깨나는지 그것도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케일은 이게 이제 저 아들이 제가 좀 케일 뭐 좀 조금 부어놓으라 그랬더니 조금 일찍 이제 부어가지고 겨울에 이제 별로 관심을 안 두고 그냥 내비둬 가지고 조금 못 자라가지고 좀 키가 큰데, 그래도 한번 제가 이렇게 케일을 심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케일은 원래가 이거 모를 기를 때 얼리게 되면은 13도 이하로 떨어져서 얼리게 되면은 이제 꽃이 펴서 좋지를 않기 때문에 이런 상추는 얼어도 상관이 없는데 이런 케일이라든지 쌈채류 같은 거, 뭐 배추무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얼리게 되면은 심어 놓고서 얼마 뜯어서 못 드시고 이제 꽃이 피니까 이런 거를 일찍 하실 때는 절대 얼리지 않아서 보통 한 10도 이상 13도까지는 유지를 해줘야 이 케일 같은 거는 봄에 이제 꽃이 피지 않겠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그렇게 심어만 놓으면 하나씩 심는 것보다 그냥 웃자랐으니까 두 개씩 심으면은 이파리 그냥 어릴 때 이렇게 떼어서 드실 수가 있으니까 그냥 제가 몇 포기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가을에 이제 이 화분에다 심어 가지고 이제 저 스티로폼 상자 같은 데 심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내버려 뒀더니 이제 그거는 하우스라 따뜻해 가지고 꺼치도 안 덮고 그냥 심어만 놨는데도 지금 이파리가 잘 커 가지고 이제 요새 막 이제 크기 시작해 가지고 며칠만 있으면 뜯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잘 컸더라고요. 다음에 제가 한번 케일도 물론 올려드렸지만 다시 한번 또 그 케일 지금 이제 그 잘 큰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이거 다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몇 포기, 한 5포기만 이제 심어봤고요. 그래서 물론 뭐 텃밭이 있으면 텃밭에다가 이제 검정 비닐로 깔고 심으시면 잘 드실 테지만, 도시에서 사시면서 이 바닥에 이제 뭐 잔디라든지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부록 같은 걸 깔시고 그랬을 때는 땅을 못 파니까 이런 화분 같은 거 이렇게 저 뭐 개업식 집에서 버린 거라든지 그런 거 주워다가 철물점에서 이게 구멍 파는 거 하나 사셔서 요 구멍도 여기다 약간 작게 뚫으셔가지고 속에다 비닐 한번 돌리고 이렇게 찍고서 털어서 꽂아도 상추는 잘 자라니까 그렇게 해서 심어 놓고 요 속에다가 25mm 파이프나 30mm 한 서너 개 꽂아가지고 거기다 물만 부어주게 되면 이 속에 화분이 수분이 잘 퍼져가지고 잘 크고, 이제 위에다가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열매 열리는 도마도라든지 가지라든지 청양고추라든지 아삭이 뭐 고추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종류를 이렇게 심으면은 꽈리고추라든지 잘 따서 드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화분이라든지 이런 그릇이라든지 아니면 스티로폼 상자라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3월 달부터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렇게 심으셔가지고 뭐 이 전원주택 사시면은 한쪽 한가한 곳에 딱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잘 뜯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좀 참고로 하셔서 이렇게 텃밭이라든지 이렇게 화분에다 가꾸는 영상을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몇 개나 심고서 찍어야겠다. 이거. 지금은 몇 분 찍었어?